이 우중충한 보랏빛 지붕들. 어두운 지하를 밝히는 가로등. 그래, 여기야. 내가 정신없이 도망쳐 나왔던 그 장소야. 아, 드디어 도착했다.
음, 좋아. 그럼 계속 도서관으로 유도하자고.
뭐?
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유령 녀석에게 이상한 말 걸지 말란 말이야. 작전대로 하라고, 작전대로. 뭐? 뭐가 캥기는데? 뭐? 그건 또 무슨 소리야? 혼돈과 균형의 유령과 싸웠다고 했지 않았어? 다른 유령들도? 음, 그래. 그렇단 말이야. 정말 그렇다면 그동안 존재의 유령이 소극적으로 활동한 게 모두 설명되기는 해.
내가 왜 이런 짓을 하냐고? 방금 그렇게 물어본 거야? 그걸 네가 알아서 뭐하게? 넌 그냥 여행 길잡이일 뿐이잖아.
아, 그거 일이네! <clears throat> 마녀 왕국에서 뭘 하실지 알아야 거기에 맞게 안내해드릴 수 있잖아요.
음, 그것도 그렇긴 하네. 음, 뭐, 좋아. 말해주지. 어차피 말해준다고 내가 손해보는 것도 아니니까. 나랑 즐겁게 말동무를 해주던 녀석들도 이젠 옆에 없으니 조금 심심하기도 했고. 나는 날 지키려고 여기에 왔어. 내 존재를 위협하는 책이 여기에 있다고 들었거든.
오, 책? 그러면 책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알고 싶으시겠네요.
맞아. 난 책을 찾고 있어. 내가 주인공이었던 책. 그게 필요해. 그걸 태우고 없애버려서 내 존재가 의미 없어지지 않도록. 이 세상에 내가 존재하는 것이 어색해지지 않도록. 뚜렷한 존재감을 가지는 게 내 목표야. 뭐, 그렇다고들 하네? 처음엔 긴가민가 했어. 맞아. 그 당시엔 경황이 없었어. 나는 내 존재가 만들어지던 그 순간에 갑자기 정신을 잃었거든. 정신을 차려보니 어두운 도서관 구석에 쓰러져 있었어. 그 뱀 녀석과 함께 말이야. 그리고 기분 나쁜 녀석 하나가 날 바라보고 있었지. 갑자기 나한테 내기 같은 걸 제안하더라. 대뜸 나에게 가짜가 구원받을 수 있을지 어쩌고 하면서 시험을 해본댔어. 하, 기가 막혀. 누가 누구 보고 가짜라는 거야? 그 자리에서 가장 가짜인 것 같은 존재는 그 녀석이라는 걸 보자마자 알았는데 말이야.
아, 뭐? 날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 나도 뭔 소린지 모르겠다고!
음, 이상해. 너 왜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내가 책을 원한다는 건 이미 말하지 않았어? 도대체 어디까지 캐물으려고 하는 거야? 도서관으로 빨리 안내나 하라고.
지금 서 계신 곳에서 가장 넓은 길이 보이시나요? 그 길을 따라가다가 고구마 튀김을 파는 가게를 찾으세요. 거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쭉 가시다 보면 도서관이 나온답니다.
음, 좋아. 거의 다 왔나 보네. 멀지 않았어. 내가 완전해질 때가.
좋아, 작전대로 진행되고 있어. 방금 벨리타님께 유령이 곧 도착한다는 신호를 보냈다. 우리도 어서 이동해서 자리를 잡자고. 뭐야 그 표정은? 왜 이렇게 착잡해하는 거지?
뭐가 찝찝해? 작전이 성공하기 직전이라고. 지금 유령들이 여기저기 불을 지르려고 날뛰는 걸 까먹은 거냐? 그 녀석들을 모두 제정신으로 되돌리려면 벨라를 봉인하는 게 필수적이라고. 그런 것까지 신경 쓰다간 세상이 불타버릴 거라고. 뭐? 뭐, 뭐야? 당황스럽게 논리적으로 나오지 말라고! 그건 그렇긴 하지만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면 어쩌잔 거야? 지금 다들 계획대로 움직일 거라고. 벨리타 여왕님이 직접 나서서 유령을 봉인하려고 한단 말이야. <laughs> 안 돼! 절대 안 돼! 이번 계획을 망치는 건 너무 위험해! 그, 그래! 차선책이 있어! 뱀인가 뭔가 하는 다른 녀석이 하나 더 있잖아. 그 녀석에게 희망을 걸어보자고. 어차피 지금 이 유령이 모든 해답을 알고 있을 거란 보장도 없잖아. 야! 너 자꾸 고민하게 만들지 말라고! 제기랄!